입소문을 타고 조회수는 빠르게 치솟았습니다.
아, 응, I, O. 음.
라면 먹는 영상 하나로 한 달 만에 조회수 사백만 회 이상을 기록한 신인 유튜버.
아.
돌발적인 몸짓과 갑작스럽게 지르는 소리, 만성적인 틱장애, 뚜렛 증후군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유튜버 아임뚜렛, 그는 일상에서 겪어야 하는 나 자신과의 싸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팩을 제가 오랜만에 쓰니까 한번 연습해볼게요. 아!
자신의 아픔과 당당히 마주하며 살아가는 그의 모습에 쏟아진 관심과 응원은 뜨거웠습니다. 유튜브 방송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약 삼십칠만 명의 채널 구독자를 확보한 아임뚜렛. 그 숫자보다 더 놀라운 건 그의 방송이 불러온 변화였습니다. 삼십 년째 뚜렛 증후군을 앓고 있다는 이건희 씨.
아임뚜렛에서 용기를 받았던 건 뭐냐면, 아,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심한데도 되게 사람들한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데, 아, 나도 그거에 좀 동참하고 싶다. 나도 용기, 예, 용기를 내서 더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게 하고 싶다.
건희 씨도 용기를 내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찍었습니다.
얼굴도 그 아뚜님처럼 호감형이 아니고 되게 좀 삭막하게 생겼어요. 개그도 좋은 편이 아니라서 진짜 망설였는데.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희망이 올 거라는 아임뚜렛의 메시지는 그렇게 멀리 뻗어나가는 듯 보였습니다. 지난 삼 일 그의 영상에 심상치 않은 댓글이 달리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본명 이태진, 십 년 전에 틱장애 하나도 없었고요. 길에서 만났다는 친구 이야기로는 틱장애 없었다고 하네요. 근 십 년 동안 뚜렛이 생겼다는 게 저도 안 믿겨요. 뚜렛인 척하는 것 같고 돈 벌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 댓글이 올라온 다음 날 아임뚜렛은 별다른 해명 없이 자신이 올린 영상을 모두 비공개로 전환했습니다. 자신을 향한 음해와 공격이 다른 뚜렛 증후군 환자들에게도 상처를 주고 있다는 말만 남기고 활동 중단을 선언한 이 씨. 의혹과 걱정이 커져가던 그때 궁금한 이야기 Y 앞으로 뜻밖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갑자기 추천 동영상처럼 딱 뜨는 거예요. 그래서 딱 봤는데 딱 본 거예요. 어? 안 본 일 년 반, 이 년 사이에 생겼나? 그걸 봤는데 저는 거짓말이라고 좀 확신하거든요. 없었어요.
유튜브에서 아임뚜렛의 영상을 보고 너무 놀랐다는 그녀는 이태진 씨와 대학에서 함께 공부한 같은 과 같은 학번 동기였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그냥 뭔가 독특했어요. 그리고 약간 방정기도 있고. 이런 일이 일어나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일단 지금 저 약을 복용한 상태고요. 제가 <clears throat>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면서 저의 증상을 과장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 점에 있어서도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제, 죄송, 진심으로 사죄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틱 장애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증상을 과장했다는 아임뚜렛. 우리가 만난 이 씨의 지인들의 얘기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쯤 알게 됐고요. 제가 그 걔네 집에도 어릴 때 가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걔네 부모님도 걔가 이상한 부분에 대해서 전혀 그런 얘기한 적도 없고.
전혀 그런 거 없었어요. 그 친구는 주위 동기들끼리 하는 말이 얘 원래 이랬냐? 아니, 난 내가 볼 때 전혀 없었는데. 어, 서로 조심스럽게 혹시 조작 아니냐? 이런 대화를 서로 나누고 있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며칠 뒤에 터지더라고요.
이 씨는 자신의 장애와 관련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틱이 언제부터 오셨나요? <clears throat> 저, 정확히는 초등학교 어, 몇 학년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 삼 학년, 이 학년? 어, 아니 그때쯤이었는데 학창 시절엔 이 정도까지 심하진 않았고요. 이제 최근 들어서 막 많이 심해진 경우입니다.
처방전까지 보여준 이 씨. 그런데 그의 대학 친구들 역시 이런 주장을 믿기 어렵다고 합니다.
식품학과인데 우리 과에 뭐냐 그런 틱이 있으면 칼은 절대로 못 들어요. 그런 식으로 자기가 컨텐츠 방향을 잡았겠죠. 그 씨를 아는 사람들은 전부 다 놀랐죠.
이 씨는 대학에서 조리 관련 학과를 다녔다고 합니다. 만약 틱이 있었다면 칼을 다루는 많은 수업을 이수할 수 있었을까? 게다가 그는 군복무도 무사히 마쳤다고 합니다.
뚜렛 증후군 있으면 군대를 안 가나요? 어, 저 현역 출신입니다. 아이, 틱이 면제 대상은 아니에요. 예, 근데 어, 아마 심하면은 공익으로는 빠질 수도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제가 신검받을 당시에는 그렇게 틱이 심하지 않아서 저는 현역을 갔다 왔고요. 아이, 저는 이제 내년에도 이제 마지막 예비군 가야 돼요.
그와 같은 부대에 복무한 동료는 당시 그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분이 본부소대라고 취사병이었어요. 그분. 제가 들어갔을 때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배식하는 것도 많이 봤었고 틱 증상은 아예 보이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노래 잘하고 군대생활 잘하고 랩 잘하는 건 다 알고 있었어요. 그 중대 안에 그 선임분이 한 분 계셨는데 적응을 잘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선임들이 막 놀렸거든요. 뚜렛이라고 이제 별명을 지어서 놀렸어요. 그분을. 솔직히 제 심정을 말씀드리자면 돈 벌려고 그거를 카피한 게 아닌가. 아, 이거 좀 아니다 싶더라고요.
틱장애에서 가장 심한 형태인 뚜렛장애의 경우에는 대개 한 팔, 구 세쯤 혹은 더 일찍 해서 육, 칠 세쯤 발병을 하는 겁니다. 유아기 때 발병해서 처음에는 뭐 운동틱 같은 걸로 나타나요. 이게 이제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일곱 살 땐 A라는 틱을 보였고 여덟 살 때는 B라는 틱을 보였다. 이건 가능한데 이런 게 애초에 없다가 거의 서른 살이 되든 된 즈음에 이렇게 심해졌다는 것은 우리가 좀 납득하기 어렵다는 거죠.
아임뚜렛. 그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공간에서 우린 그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이 곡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아빠가 삼 년 전 사준 차는 기름값 없어서 만 오천 타고 한도가 초과된 내 카드는 빨대를 꽂아내 퍼킹 마장고. 영원히 영원한 현금이 아니면 한 푼도 쓰지 못해. 잔고는 영원히 영원씩 검해진 하얀색 조던 바꾸지 못해. 리디오.
귀에 익은 이 목소리, 바로 아임뚜렛 이태진 씨입니다. 알고 보니 그가 낸 힙합 앨범만 석 장. 그중 마지막 앨범이 발매된 시기는 이 씨가 아임뚜렛이란 이름으로 활동하기 십 개월 전인 지난해 이월입니다.
취업을 해서 일하고 있었죠. 저쪽에 호텔 저기 다녔었거든요. 거기에 데스크에서 일했었다고 들었거든요. 십칠 년도, 십팔 년도 그때쯤 근무했었어가지고.
대학 졸업 후 한 호텔에서 안내 데스크를 보는 업무를 맡아왔다는 겁니다.
SBS 방송국에서 왔는데요. 씨라고 혹시
기억하세요? 어, 네. 프론트에서 일을 했어요. 그쵸?
이런 모습을 본 적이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근데 못 본 것 같은데. 네, 지장이었어요. 있었으면 뭔가 있었겠죠.
그 후엔 그가 한 칵테일 바의 바텐더로 일했다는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네, 그분 틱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분 틱이 없어요.
그런 행동 자체를 안 했다는 건가요?
그럼 여기서 일을 못하죠.
더욱 놀라운 것은
원래는 바텐더로 계시다가 이제 직급이 올라가시고 과장님으로 계셨기 때문에
아, 이 씨가 아임뚜렛이란 이름으로 처음 유튜브 영상을 올리기 직전까지 그가 이곳의 바텐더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 지난 한 달 그가 올린 스물한 개의 영상을 살펴봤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중간중간에 시작부터 편집이 돼 있어요.
예.
시작부터. 예, 방금 전에도 예, 이렇게 웃고 있다가 바로 한 프레임이 없어지면서 이 프레임 나와요.
어, 삽입한 거라는 거군요.
틱하는 장면, 이 예, 프레임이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돼.
이 씨의 행동 중간중간 끊어 편집한 부분이 보이는데 이로 인해 동작이 더 과장되고 증세가 심해 보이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이상한 건 그뿐만이 아닙니다.
삼킨 다음에 아이 하는 게 나와요.
먹고 쌈 싸먹기 귀찮아서 고기 먹고 고기 먹고.
그러네요. 음하고 I 사이가 좀 멀어져 버렸네요. 음하고 I 사이는 연속 동작이었기 때문에 계속 나와야 되거든요. 상당히 좀 의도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
이 씨가 아임뚜렛이란 이름으로 처음 유튜브 영상을 올리기 직전까지 그가 이곳의 바텐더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 지난 한 달 그가 올린 스물한 개의 영상을 살펴봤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중간중간에 시작부터 편집이 돼 있어요.
예.
시작부터. 예, 방금 전에도 예, 이렇게 웃고 있다가 바로 한 프레임이 없어지면서 이 프레임 나와요.
어, 삽입한 거라는 거군요.
틱하는 장면, 이 예, 프레임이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돼.
이 씨의 행동 중간중간 끊어 편집한 부분이 보이는데 이로 인해 동작이 더 과장되고 증세가 심해 보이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이상한 건 그뿐만이 아닙니다.
삼킨 다음에 아이 하는 게 나와요.
먹고 쌈 싸먹기 귀찮아서 고기 먹고 고기 먹고.
그러네요. 음하고 I 사이가 좀 멀어져 버렸네요. 음하고 I 사이는 연속 동작이었기 때문에 계속 나와야 되거든요. 상당히 좀 의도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
즉각적이면서 제어할 수 없는 틱의 증세와는 맞지 않는 동작들입니다. 결정적인 건 또 있습니다.
요것조차도 자기가 피하면서 이렇게 미리 피하면 그거는 그것도 이제 의도적인.
네. 예, 지금도 좀 아까 한번 보시면 이렇게 때리고 난 다음에 오므리잖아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증상이에요. 왜냐하면 펴는 거에 문제가 있는 병이니까, 이 병이.
이 씨가 보이는 이 행동이 정말 틱 장애로 인한 것이라면 손가락이 쭉 펴지며 젓가락을 놓쳤을 거란 얘기입니다. 아임뚜렛. 이제껏 그가 보여준 모습 중 진실은 얼마나 될까? 그의 얘기를 꼭 좀 들어봐야겠습니다.
저희 SBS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 네, 지금 아드님 좀 잠깐 만나뵐 수 있을까요?
방송국이란 이야기에 문조차 열지 않은 이 씨의 아버지. 벌써 오 일째 우리는 이 씨의 집 앞에서 그가 나오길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맞는 것 같은데?
익숙한 실루엣의 남자가 마스크를 쓰고 급히 걸어갑니다. 혹시 이 씨일까?
예, 저희 SBS 방송국에서 왔어요. 잠깐 좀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여보세요? 경찰이죠? 네, 자꾸 따라와요, 사람이. 제가 정신 스트레스가 너무 받아서. 저 일단 좀 출동 좀 해주세요. 저
저희가 현재까지 취재한 바로 틱 장애를 목격한 분이 없다고 하던데 어떤 입장이세요? 과장이었다면은 어떤 부분이 과장이라는 건가요?
제작진의 계속된 물음에도 굳게 입을 다물고 있던 그가 잠시 후 도착한 경찰에게 대뜸 이렇게 묻습니다.
아임뚜렛이라는 소식만 들었어요.
아, 뭐 최근에
네.
아임 뚜렛에 대해 아시나요? 그 질문을 시작으로 경찰 앞에선 자신의 이야기를 술술 풀어놓던 이 씨의 모습은 아임 뚜렛이란 이름으로 올렸던 영상 속 그의 모습과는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사과 동영상에서 보이는 틱 증상이 별로 없네, 상당히 적네라고 느꼈는데 제작진이 만나서 보여준 동영상은 훨씬 더 줄어들었죠. 아마 주변에서 그렇게 썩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의 가벼운 음성틱은 있어 왔는데 나머지 운동틱이나 심한 정도의 음성틱을 상당 부분 연기했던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번 일로 많은 이들이 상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크게 마음을 다치고 피해를 본 건 바로 뚜렛 증후군을 앓고 있는 이들입니다.
제가 이걸 겪으면서 이 병은 진짜 악마의 저주 같다. 이건 진짜 겪어보지 않으면 모른다. 저는 그 아임뚜렛님 방송을 보고서 아! 전혀 연기라고 생각 못했어요. 솔직히 지금도 믿기 힘들어요. 아! 아이씨. 아, 근데 제가 하는 게 지금 아임뚜렛님이랑 비슷하지 않아요? <laughs> 이거 주작이라 그러면 어떡해? 아!
최근 아임뚜렛에게 용기를 얻어 유튜브에 자신이 노래하는 영상을 올렸다는 또 다른 뚜렛증후군 환자 역시 아임뚜렛 때문에 연기를 하는 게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아임뚜렛의 영상을 보고 사람들이 백 퍼센트 믿지 못하겠다라는 댓글도 많이 달렸었고, 그 해명 영상을 올리지 않으면 백 퍼센트 믿지 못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때문에 해명 영상을 올렸습니다. 아임뚜렛에게 앞으로는 조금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뚜렛이란 이름을 내걸고 사람들의 관심과 응원을 한몸에 받았던 이 씨. 그는 짐작이나 할까요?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는 이 몸짓들이 장애라는 걸 알리기 위해 얼마나 많은 이들이 얼마나 긴 시간, 얼마나 힘들게 싸워왔는지, 그 노력에 자신이 어떤 상처를 입혔는지 말입니다. 그 누구도 장애를 돈벌이의 수단으로 삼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거짓말 또 거짓말, 다시는 안 속아.
거짓말 또 거짓말. 이 거짓말.